안녕하세요. 실전 미용을 가장 쉽게 알려드리는 아는 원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타일은 커트 단발 40, 50, 60 그리고 70까지도 사랑받는 커트 단발 스타일인데요. 바로 들어갈게요. Before 영상이고요. 머리가 염색으로 인해서 많이 건조해진 상태인데 고객님들이 좋아할 만한 마무리 드라이 하는 방법까지 영상에 담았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귀 뒤로 전체적으로 다 넘긴 상태에서 베이스 라인, 그러니까 밑 기장을 설정을 해줍니다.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U라인, 뒤에서 봤을 때 살짝 U라인을 원하셨기 때문에 그대로 U라인으로, 포인트는 귀 뒤로 다 넘긴 상태에서 커트를 해주고요. nape는 좀 가볍게 하기 희망하셔서 각도를 45도보다 좀 더 많이 든 대략적으로 60, 70도 정도의 각으로 좀 커트를 해주고요. 이제 커트는 방금 잘랐던 베이스 라인, 그러니까 귀 뒤에 끝부분과 연결해 준다는 느낌. 사이드 베이스 한번, on base 한번, 약간 그 정도의 느낌? 그러니까 정확한 베이스는 pre base입니다. 그냥 처음에 잘랐던 가이드랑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제가 하는 커트 대부분은 먼저 밑 기장을 정하고 층을 정하고 그 기장과 층을 연결해 준다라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이 그 미들 파트에도 대략적으로 60, 70도 정도의 각도로 잘라주시고 사이드 베이스로 한번 당겨준 다음에 pre base로 처음에 잘랐던 그런 길이와 연결을 해줍니다. 원하는 쉐입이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고요. 커트의 시간이 굉장히 빨라지게 됩니다. 마지막 overzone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각도로 이때 ear to ear 파트를 나눠주는 게 굉장히 커트의 능률이 좀 오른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처음부터 ear to ear 파트를 나누고 자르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다 뒤로 당겨와서 베이스 라인을 정리를 해주고 overzone을 자를 때는 ear to ear를 나눠주는 그런 방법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쉽게 실전 살롱에서 많이 쓰이는 그런 커트를 좀 쉽게 알려드리려다 보니까 베이직과는 조금 다른 듯한 느낌을 볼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사이드는 방금 잘랐던 뒷머리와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서 사이드 베이스로 당겨서 정리를 해줍니다. 앞쪽이 약간 길어질 수 있게.
마지막에 기장 체크 같은 경우에는 끝나고 난 다음에 삐져나온 것 같은 경우 한 번 더, 왜냐면 구렛나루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더 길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한 번 더 체크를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top 부분은 이제 90도 기준으로 약간 하이 그라데이션을 준다는 느낌으로 살짝 뒤로 당겨서 뒤로 빼서 약간 길어지게 이렇게 볼륨감을 위해서, 너무 레이어만 들어가게 되면 좀 위에가 가벼워지잖아요. 살짝 저렇게 빼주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고요. 섹션은 보시다시피 굵게 굵게 잡습니다. 내가 어디를 어떻게 잘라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섹션을 굳이 얇게 자를 필요는 없어요. 정교한 느낌의 커트를 원하는 게 아니라 스타일을, 고객들은 스타일을 요구하는 것이, 예를 들어 1cm씩 나눠서 정말 정교한 느낌의 섹션으로 잘라주기를 원하는 게 아니죠. 고객님은 봤을 때 예쁜 스타일을 선호하십니다. 시간을 좀 아낄 수 있는 부분은 좀 아끼고 오히려 디테일하게 표현해야 되는 질감이라든지 그런 앞머리 쪽에 간지 부분 그런 거를 신경 써주게 되면은 훨씬 더 만족도가 올라갈 수 있죠. 어차피 커트를 한 명 하는데 정말 수십만 원의 요금을 청구를 하지 않는 이상은 제한적인 시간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좀 예쁘게 가야 되는 그런 부분에서 선택과 집중을 좀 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커트는 이제 마무리가 됐고 앞머리와 이제 약간의 그런 질감 정도만 이제 처리를 해주고 마무리 드라이를 할 건데요. 앞머리는 이제 옆쪽이 길어지게 하기 위해서 옆으로 당겨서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머리와 옆 라인은 살짝 어느 정도 이어주게 연결감을 좀 줄 수 있게 해줘서 좀 모난 부분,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 같은 게 좀 많이 없게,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짧은 스타일의 그런 머리를 하시는 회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보통 드라이라든지 그다음에 헤어롤, 그루프 같은 거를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좀 disconnection이라든지 좀 삐져나온 부분들이, 그리고 너무 과한 질감들이 좀 쳐져 있는 경우에는 손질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질감 처리입니다. nape부터 테이퍼링, 약간 끝이 갈수록 좀 가벼워질 수 있게, 왜냐면 nape 쪽에는 좀 많이 뭉쳐 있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 회원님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귀 뒤로 넘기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특히나 ear back 쪽, 뒤쪽 이 부분에는 굉장히 가볍게 질감을 쳐주는 게 좋아요. 지금 여기 부분이죠. 여기는 그냥 가볍게 치는 데 반해 귀 뒤로 이어지는 부분 같은 경우는 좀 더 질감을 가볍게 좀 해줍니다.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모량을 눈으로 확실하게 보고 좀 정리를 해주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사이드에 모량이 부족하신 분들이 요즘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뒤에 백 부분만큼 신나게 질감 처리를 해주기보다는 좀 정말 눈으로 보고 무게감을 느끼고 고객님들이 선호할 만한 정도의 가벼움을 만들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커트가 끝난 상태에서 중간 부분에 약간의 무게감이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로스 체크 개념으로 해서 커트를 해주게 되면은 뭉치는 부분이 거의 없이 슬림한 라인으로 연결되죠. 고객님께 이제 샴푸를 한번 하시고 나서 이제 드라이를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nape나 이런 데서 드라이를 좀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 아니고요. nape는 철저하게 오히려 좀 슬림하게 떨어뜨리려고 하는 편이고, 특히나 모류가 좀 제대로 연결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는 모류를 조금씩 잡고, 이렇게 짧은 머리 같은 경우에는 모류를 잡고 드라이를 하는 편이고요. 모류를 잡을 때는 저렇게 약간 들어 올려서 하는 방법이 있고, 그냥 오히려 그냥 내려서 보시게 되면은 그냥 내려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거는 들어 올려서 모류를 정리하는 방법이고, 오히려 그냥 붙여서 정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내려서 정리하는 방법도 있고, 들어 올려서 하는 방법도 있고, 모류가 예쁘게 정리가 돼요. 아래로 떨어지게 되죠. 그러면은 드라이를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볼륨감도 훨씬 잘 살고요. 자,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번갈아 가면서 드라이를 해줬고, 이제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뒤로 쭉 당겨서 앞으로 보내준다라는 느낌으로 그렇게 해줘야 좀 더 착 감기는 듯한 느낌이 들고, 오히려 이렇게 뒤로 보내는 것보다 더 예쁘게 손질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는 말이 뭐냐면 뒤쪽으로 싹 당겨서 앞쪽으로 빼준다는 느낌. 커트 라인에 따라서 좀 달라지니까요. 근데 우리가 앞쪽이 약간 길어지게 잘랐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뒤로 빼서 뒤로 당기면서 앞으로 빼줘야 정확하게 드라이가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뒤로 당기면서 뒤로 당기면서 앞으로 빼주는, 방향은 뒤로 가는데 롤은 앞으로 빼준다라는 그런 개념이죠. 왜냐면 커트 라인이 앞쪽에 길어지게 잘랐기 때문에 앞으로 빼게 되면은 머리가 탈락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저렇게 하게 되면 균일하게 드라이가 되고, 앞쪽에서는 또 이렇게 앞에 페이스 라인 부분은 또 앞으로 당겨서 뒤로 보내주는 반대인 느낌인 거죠. 자, 이쪽도 한번 볼게요. 드라이가 들어가면 뒤로 당겨서 앞으로 빼주고, 페이스 라인은 다시 앞쪽으로 당겨서 뒤로 빼주고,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모류를 확실히 잡고 마찬가지로 앞으로 쭉 당겨서 뒤로 빼줘야 균일한 리치감, 컬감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드라이가 거의 끝이 나고 있어요. 아주 쉽게 쉽게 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시거나 문의 주시고 싶은 그런 부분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얼마든지 친절하게 답변을 남겨드릴 테니까요. 좀 궁금하신 거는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세요. 마무리 사이드 부분이랑 이제 약간 연결을 해주는, top과 사이드를 연결해준다라는 느낌으로 top 부분에는 볼륨감을 조금 더 살려주고요. 드라이는 크게, 이렇게 짧은 머리 드라이는 크게 top 부분에 있는 머리를 앞으로 뺄 건지 아니면 뒤로 넘길 건지 그런 걸로 좀 정해지는데, 이 회원님 같은 경우에는 앞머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지금 뒤로 드라이를 했네요. 앞쪽에 숱이 없거나 위에를 좀 살리고 싶으신 분들은 앞으로 드라이 하시는 분도 꽤 많이 있으시잖아요. 드라이가 끝나고 마무리 오일을 바르는 작업이에요. 신나게 바르고 있죠? 네. 손이 가장 좋은 빗이잖아요. 네. 예쁘게 잘렸네요. 딱 어머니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커트 단발 스타일이에요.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감사합니다. 이상 아는원장이었습니다.